이제로부터 영원한 찬미를 드려라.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없는 이를 보시고 주님은 주신다. 가난한 백성 돌보사 일으켜 주시네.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그 누구를 주님과 이길 수 있는가? 그 높이 앉아 계시며 굽어보시도다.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당신 백성 늦둥들 한자리 있게 하며 아들을 기뻐하시는 어머니 같도다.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네, 안녕하십니까. 8월 16일 오늘의 복음 말씀과 독서. 먼저 성경 읽기 전, 기도하기 전에 방송을 시작했는데 오늘 방송 스트림 상태가 좋지 않아서 재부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읽기 전 드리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독서. 내가 네게 베푼 영화로 네 아름다움이 완전하였다. 그런데 너는 불륜을 저질렀다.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내렸다. 사람의 아들아, 예루살렘에게 자기가 저지른 역겨운 짓들을 알려주어라. 너는 말하여라. 주 하느님이 예루살렘에게 이렇게 말한다. 너의 혈통과 태생으로 말하자면 너는 가나안 땅 출신이다. 너희 아버지는 아모리 남자고 너희 어머니는 히타이트 여자다. 네가 태어난 일을 말하자면 네가 나던 날 아무도 네 탯줄을 잘라주지 않고 물로 네 몸을 깨끗이 씻어주지 않았으며 아무도 네 몸을 소금으로 문질러 주지 않고 포대기로 싸주지 않았다. 너를 애처롭게 봐서 동정심으로 이런 일을 하나라도 해주는 이가 없었다. 오히려 내가 나던 날 너를 싫어하여 들판에 던져버렸다. 그때 내가 네 곁을 지나다가 피투성이로 버둥거리는 너를 보았다. 그래서 내가 피투성이로 누워있는 너에게 살아남아라 하고 말하였다. 그러고 나서 너를 들의 풀처럼 자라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서 꽃다운 나이에 이르렀다. 젖가슴은 또렷이 드러나고 틀도 다 자랐다. 그러나 너희는 아직도 벌거벗은 알몸뚱이였다. 그때 내가 다시 네 곁을 지나다가 보니 너는 사랑의 때에 이르러 있었다. 그래서 내가 옷자락을 펼쳐 네 알몸을 덮어주었다. 나는 너에게 맹세하고 너와 계약을 맺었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그리하여 너는 나의 사람이 되었다. 나는 너를 물로 씻어주고 네 몸에 묻은 피를 닦고 기름을 발라주었다. 수놓은 옷을 입히고 돌고래 가죽 신을 신겨주었고 아마포 띠를 메어주고 비단으로 너를 덮어주었으며 장신구로 치장해 주었다.
두 팔에는 팔찌를, 목에는 목걸이를 걸어주고 코에는 코걸이를, 두 귀에는 귀걸이를 달아주었으며 머리에는 화려한 면류관을 씌워주었다. 이렇게 너는 금과 은으로 치장하고 아마포 옷과 비단 옷과 수놓은 옷을 입고서 고운 곡식 가루 음식과 꿀과 기름을 먹었다. 너는 더욱더 아름다워져 왕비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었다. 네 아름다움 때문에 너의 명성이 민족들에게 퍼져나갔다. 내가 네게 베푼 영화로 네 아름다움이 완전하였던 것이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그런데 너는 내 아름다움을 믿고 내 명성에 힘입어 불륜을 저질렀다. 지나가는 아무하고나 마구 불륜을 저질렀다. 그러나 나는 네가 어린 시절에 너와 맺은 내 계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계약을 세우겠다. 이는 네가 저지른 모든 일을 내가 용서할 때 네가 지난 일을 기억하고 부끄러워하며 수치 때문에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복음 말씀. 모세는 너희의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너희가 아내를 버리는 것을 허락하였다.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것은 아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바리사이들이 다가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무엇이든지 이유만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너희는 읽어보지 않았느냐? 창조주께서 처음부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나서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하고 이르셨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그들이 다시 예수님께 그렇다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려라 하고 명령하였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내를 버리는 것을 허락하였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것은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륜을 저지른 경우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는 자는 간음하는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아내에 대한 남편의 처지가 그러하다면 혼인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모든 사람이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허락된 이들만 받아들일 수 있다. 사실 모태에서부터 고자로 태어난 이들도 있고 사람들 손에 고자가 된 이들도 있으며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고자가 된 이들도 있다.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받아들여라. <clears throat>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묵상글은 빠다킹 신부님의 새벽을 열매에서 가져왔습니다. <clears throat> 책에 관한 관심은 많은데 <clears throat> 영화에는 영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극장에 가본 지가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동창 신부가 어떤 영화를 말하면서 반드시 봐야 할 영화라고 말합니다. 이 말에 오랜만에 영화를 보려고 했지만 이제까지 제 모습을 보면 극장에 가서 잠들고 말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원작 소설을 구해서 읽기 시작했습니다. 결론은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워낙 관심이 없는 분야의 SF 소설이고 도대체 그 내용을 이해하기 힘들었습니다. 동창에게 이 점을 이야기하니 배경 지식이 없어서 라고 말합니다. 배경 지식을 알아야 창작자의 의도도 이해되고 감동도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즉 알면 보이고 보이면 더 큰 감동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책 내용에 관심이 없어서 배경 지식을 알려고 노력하지 않았고 또 관심이 없어서 대충 읽으니 더 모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동창의 이 말을 떠올리며 주님도 그렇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주님을 제대로 알면 성경 안의 배경 지식을 알아야 합니다. 이 배경 지식이 있어야 주님의 의도가 이해되면서 지금 삶 안에서도 충분히 감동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전혀 알지 못하고 또 그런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막연하게만 자기 필요를 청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의도를 모르니 불평불만만 늘어날 뿐입니다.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무엇이든지 이유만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사실 이혼에 관한 율법은 십계명 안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단지 신명기에 이유만 닿기만 하면 여자를 내몰 수 있었고 끝에 이혼장을 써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유배 생활을 거치면서 결혼을 일종의 매매 계약으로 여깁니다. 여자는 남자의 소유물이 되었고 여자는 재산 소유권과 상속권이 없었습니다. 이혼할 수 있는 권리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과연 하느님의 뜻일까요? 아닙니다. 태초에 하느님께서 만드신 남녀 결합의 근본 이념에도 어긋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잘못된 혼인법을 없애고 하느님 원래 뜻으로 되돌리기 위해 혼인의 불가해소성, 즉 하느님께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의도를 모르니 과거의 잘못된 관습에 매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도 잘못된 관습만을 따르면서 정작 주님의 의도인 사랑에 대해서는 무관심했던 것이 아닐까요? 주님을 아는 데 집중하는 우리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알고 보면 보이면 더 큰 감동을 얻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의 명언. 우리는 서로를 좀 더 솔직하고 숨김없이 재치 있게 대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서로에게 접촉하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네, 커트 보니컷의 명언이었습니다. 마지막 묵상성가.
돌보아 주시도다.
주 우리에게 사랑과 자비를
평화의 주여 들어주소서. 간절한 기도 들어주소서.
<clears throat> 네, 성경을 읽은 후 드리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함께 해주신 모든 님들에게 평화와 기쁨을 누리는 거룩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념 구현을 위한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주를 창조하시고 계절의 변화를 주시어 섭리하시는 하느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오늘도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기관을 이끌어 주시고 보살펴 주시어 자신의 질병과 고통으로 남모르게 흘리는 환자의 아픈 마음을 달래주시고 치유해 주심을 또한 믿습니다. 주여, 우리 모두로 하여금 각자의 주어진 위치와 소임에서 이념 실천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치유하시는 분은 곧 하느님이심을 깨닫게 하소서. 자신의 아집과 편견을 없애주시고 지금의 위치에서 더 바라지도 않고 더 욕심내지도 않고 더 군림하려고도 하지 않는 자 되게 하소서. 우리 모두로 하여금 환자의 신음소리가 당신의 목소리임을, 환자의 요구사항이 당신의 뜻임을, 환자의 상처가 당신 십자가상의 상처로 보게 해 우리의 삶이 오직 당신 안에서만 보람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소서. 주여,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잘못된 이념으로 인하여 이념이 서로 달라 지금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서로 악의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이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이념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귀로 받아들이고 있는 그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어 그 마음속에 악의 씨앗이 자라고 있다면 주님, 악의 씨앗을 물리치시고 올바른 이념으로 이 나라를 다스리는 데 힘을 다하여 주시도록 그들의 마음을 악의 씨앗을 빼내는 치유를 해 주시옵소서. 주님, 그자들도 악마의 유혹에 병든 자들이옵니다. 그러니 악마를 내쫓으시고 평화를 구하는 선의 천사들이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 국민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진정 자유와 평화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나라를 올바른 자유 대한민국으로 거듭나도록 주여 그들을 안배하소서. 우리는 우리나라의 이 지도자들을 위하여 정말 올바른 이념을 가지고 참 일꾼이라는 봉사자로서 거듭날 수 있는 자 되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는 매일같이 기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모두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오늘 방송 함께해 주신 모든 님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방송 상태가 좋지 않아 재부팅을 하게 되었는데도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정리하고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